이놈.
바텀에 제라툴.
아이씨, 내가 알아. 빨리 빠질라 했더니 고맙다. 감사를 표한다.
츤데레 보소. 나 간다, 나 간다, 나 간다.
어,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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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저거 괜히 들어와서 잘못 써가지고.
통해서 보통에서 가 안와 있잖아.
힐러 없어.
없어!
아,
나한테 힐 안 들어와.
너 이 새끼 힐 진짜 끊어버린다.
또 돌아가서 짝 안 먹니?
쟤는 왜 잘할 땐 잘하는데 못할 땐 진짜 못할까?
가비.
이해가 안 가. 나도 그런가?
아니.
그래. 하긴 나는 꾸준히 못하잖아. 나는 꾸준히 못하는데 쟤는 잘할 땐 진짜 잘한다.
오케이.
아, 와.
아, 저거까지 못 잡나?
어우, 진짜 닿네 그래도.
아오!
대신 커요운 한 조를 드리겠습니다. 됐다.
나이스.
좋았어.
이미 왔어. 역쇼 역쇼 역쇼.
와, 이게 안 죽어? 잠깐만. 어? 아니.
우후.
어허! 너무 좋아.
왜 3death 하냐고?
잠깐만. 저 스킬이 빠졌는데. 어? 아,
아니야, 너 아직 3death.
아니야 아니야, 나 뒤에 있어, 나 있어. 믿고 가 믿고 가 믿고 가 믿고 가.
나도 있어. 믿고 가, 믿고 가. 우리들만 믿고 가.
아. 이봐요. 누구?
던지는 게 맞긴 했어. <laughs>
어이.
던지는 게.
맞아도 뭔가 기분 나쁜 거 뭔지 알죠?
어. <laughs>
날아갈 때 뭔가 그 언짢음.
김영수 특 이기고 있을 때 우리 팀을 던진다.
네, 수면 후 변이 맞아봤냐? 안 맞아봤으면 말을 마라.
간다. 됐다.
이 치유가
근데
다 자리한
최선이다.
저거 막아야 되지 않을까요? 이제?
알라.
가자.
알라라크 십숑키야.
할 것도 없는데 막지 뭐.
이 치유가 최선이다.
왜 말로도 한 번 더 해줘? 이치유가 최선인가 하면 돼?
<laughs> 씨.
야, 저 발라 같은 애 좀 끌고 와봐. 응?
호가 막아주는 것 같은데? 방금 딴 애 보고 던지는데?
하긴 뭐 그게 쉬우면 프로하고 있겠지. 씨. 아니, 발라는 밑에 있고 포는 전방에 있는데.
안 해.
잘하네, 씨발.
할 줄 아네. 그렇게 하는 거야.
어? 그렇게 끌어오면 되지. 야, 딱 봐도 지금 소랑 발라랑 거리 차이가 얼마나 나는데.
저거 진짜.
난 누더기 안 하거든. <laughs> 뭐야, 너 내려가게?
와, 이거는 그거였어. 그 뭔지 아시죠?
불가항력?
예, 그거였어.
아, 이거 아나가 못해서 그래. <laughs>
아니,
<clears throat>
뭐야, 이번 판 컨셉이냐 이거? <clears throat>
그러면은 저도 뒤에서 아군 끌어주기 하는 누더기 탓으로 하겠습니다.
에. <laughs>
빛나래 탓
<laughs>
에.
아니라고 하는 게 어디야, 씨. 이건 내가.